저리 가. 저리 가. 이 방에 얘기 똑바로 들어. 아, 지랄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. 얘기, 일로 와. 얘기 똑바로 들어. 이 방에는 규칙이 있어. 야, 여기는 사람 이불에는 올라오지 않는다. 이것들이 그냥 어, 싸우지 마. 어, 싸우지 말고 지랄하지 말고 가만히 좀 있어. 좀 가만히 좀 있어. 가만히 좀 있어. 왜 이렇게 부산시로 이거. 그럼 아무거나 물어뜯지 않아. 그리고 소변 함부로 보지 않아. 이 방의 규칙들을 지켜야지 너희가 어? 여기서 잘 살 수 있는 거야, 이 개새끼들아. 또, 또 이 형제들끼리 지랄이야. 응. 그리고 너네가 추워가지고 내가 지금 에어컨을 못 틀어. 나는 지금 덥거든. 미치게 더워. 좀 가만히 있어. 얘기를 좀 똑바로 들어, 이 새끼야. 이 쌍놈 새끼야. 물어뜯지 않는다고 그랬지 내가. 어? 그리고 개벽 같은 거 옮겼다가 너는 뒤지는 거야. 야, 지랄 좀 하지 말고. 너네 다시 내 쫓기고 싶냐? 어? 너네 다시 내 쫓기고 싶어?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? 야, 말하는데 집중을 좀 해봐. 어휴, 야, 너네 닦으려고 이거 새 수건 이거 쓰지도 않은 거 이거 내가 쓴 거야. 아이, 야, 지랄 좀 하지 말고, 이씨. 내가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? 내가 지금 방금 뭐라고 그러는지 아- 알아듣겠어? 이 방엔 규칙이 있다고 그랬지. 너네 벌써부터 규칙을, 아, 너네 벌써부터 규칙을 어기고 있어. 야, 이 방은 평화를 사랑하는 방이야. 그러니까 싸우지 마, 지랄하지 마. 야, 무릎 꿇고 개지랄 떨지 마.
Yes. At least well enough for my own.
놔. 저런, 저 또라이 아니 뭐야 저거 말을 안 들어.
Evil time.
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응. 가만히 좀 있어봐. 일단 좀 가만히 좀 있어봐. 가만히 좀 있어보라고. 야, 뭐 이런 새끼가 다 있냐 이거. 응? 어이씨고, 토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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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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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. 야, 이, 상당히 날카롭네, 이빨이. 좀 가만히 있으랬지. 가만히 좀 있으라고, 이 개. 얘를 닦았는데 계속 물기가 나오네, 이거.
아, 나 이런 이, 이 스브랄 놈들 좀 지랄 좀 하고. 에휴, 싸우지 말고 가만히 있어. 형제들끼리 개지랄이야. 이래서 니들이 욕을 얻어먹는 거야. 옛말에 이전 투구라는 말이 있거든. 너네는 말 그대로 이전 투구에서 내가 건져온 거야. 어, 진흙, 진흙탕이 개싸움. 진흙탕이 굴러먹면서 이씨, 우후후후. 가, 우르렁대고 짖지 마, 싸우지 마. 초반부터 이 새끼들은 아주 버르장머리를 싹 뜯어 고쳐놔야 돼, 아주. 그래야지 지랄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. 아, 지, 지랄하지 말고 쿵쿵대지 말고. 이거 이렇게 세게 물고 지랄이야, 이 새끼야. 가만히 있어. 너 좀 가만히 있어, 이씨. 가만히 있으라고. 가만히 있으라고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지금부터 지랄하지 않고 내가 다시 한번 이, 이 방의 규칙을 설명한다니까, 이 개새끼들아. 아무데나 오줌 싸지 않고 아무거나 물어뜯지 말고 얘기를 들어, 이. 그리고 절대 으르렁대지 말고 지랄하지 말고, 응? 야, 인마, 너 일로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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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내 작업복이니까 건들지 말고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라고, 이. 아유, 내 이게 지친다. 지쳐, 지쳐, 지쳐. 아주 지친다. 지랄하지 말고 지친다고, 지친다고 좀. 어후, 어우, 지쳐 진짜. 아우, 나 개는 못 키울 것 같아 진짜. 아우.